두루두루 체험하고 있는데 매 순간 많은 것들이 깨어나고 정체되어 있던 에너지가 풀리고 채워지고 몸이 가벼워져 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질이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쓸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이제 체험한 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를 하겠습니다. 현재 저는요, 두 딸과 함께 포브레인을 하고 있고요. 가족 구성원 개인 개인 건강하고 함께 했을 시 행복의 배가 되는 가정을 만들려고 고군분투하고 있으며, 조그만 희망이 함께 할 때면 언제나 이 세상은 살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며 자유와 사랑을 본성으로 갖고 있다고 생각하며 잘 살아내고 싶은 욕구를 가진 여성, 이름은 한정원입니다. 제 소개가 너무 길었나요? 이름만 말해도 충분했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설명할 수밖에 없는 까닭은 이 자리에 제가 있는 이유가 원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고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 젊은 날 화두였습니다. 하나하나 의문이 깨달음으로 왔을 때, 그리고 내 안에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을 때 전 거기에서 가정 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전 경전 읽기, 여행, 글쓰기, 경제적 독립, 이렇게 네 가지 축을 갖고 살아가는 삶을 선택했습니다. 50세 이후의 삶은 그래서 덤으로 주어진 시간이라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의 삶은 편안하고 안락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삶은 호락호락 기쁨과 행복만이 지속되진 않았습니다. 딸의 상기증으로 인해서 하루에도 12번 딸의 마음 따라 내 마음도 오락가락 갈팡질팡 했습니다. 에너지는 어느 순간 고갈되어지고 모든 게 무의미해졌습니다. 하나도 소중한 게 없었습니다. 오직 아이들의 건강과 아이들의 마음이 최우선이었습니다. 딸이 웃으면 나도 웃고 울면 더 깊이 울고, 그러던 차 도서관에 가서 기적의 복뇌건강법이란 책을 읽게 되었고, 딸은 보자마자 여기로 가야 한다고 나에게 말했습니다. 난 망설여졌습니다. 왜냐고요? 포브레인 중 성례 때문이었습니다. 성이란 아직도 나에게도 두려웠고 비밀스러운 쪽에 갇혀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제가 깨지 못한 유교적인 사상이 굉장히 지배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딸의 몇 번의 설득으로 인해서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처음 하루 하는 기적의 복뇌건강법 수업을 마치고 저는 배꼽 아래 하체가 취약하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몸에 대해서 정말 무지했던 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수업 후에 기운이 확 돌면서 살아나는 욕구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타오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해질 염원과 행복해질 소망을 담아서 정성 들여 잘 차려놓은 한정식 밥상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필요한 것, 원하는 것, 좋은 것 하나씩 하나씩 원하는 만큼씩 취하면 몸이 즐거워지고 마음이 행복해져서 웃게 됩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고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주어지는데 타오에는 원인도 과정도 결과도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흔들림이 없는 고요를 더해주는 아주 멋진 묘미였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함께 창조, 장기 힐링, 몸신 두루두루 체험하고 있는데 매 순간 많은 것들이 깨어나고 정체되어 있던 에너지가 풀리고 채워지고 몸이 가벼워져 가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기질이 변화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함께 창조 시간에 세, 네 번의 저도 예기치 않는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보호막으로 둘러싸인 빛으로 가득한 물체를 감지할 수 있었고, 그래서 저도 이게 도대체 뭐지? 눈을 떴다 감았다 했는데 두 번 보이고 그거를 세, 네 번 명상 도중 그리고 머리와 온몸에 찌릿찌릿 전기가 흐르는 것을 느꼈고 온몸이 뜨거운 열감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을 알았습니다. 너는 나, 나는 너 하나라는 것을 체험했고 기도 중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질 것 같다는 확신에 찬 신호를 느꼈습니다. 어렵게만 느꼈던 명상이 참 쉽고 좋다는 생각을 갖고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몸을 알고 몸이 되어야 명상도 잘 할 수 있다는 것은 진리였습니다. 요즘은 단전에 에너지가 가득 모이는 기감을 체험해 가고 있습니다. 몸신 때도 장기 힐링 마사지에서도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나를 알고 몸을 깨어가는 체험은 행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갖고 이 자리를 빌어 몸짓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 행복의 에너지를 담아 진심을 담아 전달해 주시는 회장님과 타오 식구분들, 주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